네, 안녕하세요. 한화생명 e스포츠 top laner 맡고 있는 제우스입니다. 아무래도 온라인이기도 하고 이제 아마 4강부터 오프라인으로 하게 되는 걸로 아는데 뭔가 그때부터 대회한다는 느낌이 날 것 같네요. 아무래도 항상 월드 진출하면 그래도 결승까지는 가서 되게 확실히 8강에서 떨어지다 보니까 좀 허무하기도 하고 또 너무 일찍 시즌이 종료돼 버리니까 되게 붕 뜨더라고요. 그래서 네, 힘든 나날을 보냈습니다. 뭐 일단 반가운 <laughs> 얼굴인 것 같고요. 뭔가 T1에서 같이 되게 오랫동안 했었는데 여기서 <laughs> 만나게 되니까 확실히 그냥 뭔가 여기서 얼굴 보는 것도 좀 신기한 것 같아요. 확실히 이제는 좀 시간이 지나서 좀 그냥 익숙해졌고 그냥 원래 있던 사람처럼 뭔가 익숙한 것 같습니다. 네. 일단은 아직 게임적으로는 많은 얘기를 나누진 않았지만 그냥 밥 먹으면서 그냥 이런저런 사람 살아가는 얘기 좀 했던 것 같아요. 네. 일단은 카나비 선수는 확실히 장점이 뚜렷한 선수라고 생각하고 또 아시안 게임 때 한 달 해봤었지만 그때는 약간 맛보기 느낌이었었던 것 같고요. 이제 또 올해 같이 하게 됐으니까 이제 좀 앞으로 잘 맞춰 나가야 할 것 같고 또 워낙 잘하는 선수라서 네, 좋네요. 일단은 아시안 게임 당시에는 되게 한 달 정도 연습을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 당시 선수단이나 다 코치님들까지 다 되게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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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심히 했었어가지고 좀 짧은 시간이었지만 되게 좀 다들 끈끈하게 잘 지냈던 것 같아요. 일단 확실히 감독님을 뵌 지 며칠 안 되긴 했지만 좀 얘기해봤을 때 느껴지는 건 확실히 열정이 엄청 오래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열정이 되게 넘치신다고 일단 느껴졌던 것 같고요. 이제 게임적으로는 아직 많은 얘기를 나누지 못했지만 좀 이제 차차 하면서 더 많이 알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저희 팀 자체에서 사실 원래부터도 좀 제가 느끼기에는 좀 잘 안 맞는 그랬던 경험이 많았어가지고 사실 올해에도 좀 대하면서 느껴지는 거는 좀 아직 그런 부분이 여전히 있고 또 새로운 선수들도 왔는데 아직 합이 좀 덜 맞는다는 느낌도 있어가지고 네, 아직은 좀 잘 맞춰가야 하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항상 우승하고 싶다고 얘기하는데 네, 당연히 우승을 하기 위해서 엄청 열심히 노력할 것이고 뭐 운이 따라서 우승도 많이 했으면 좋겠네요. 네.
일단은 네, 왕호 형이랑 1년 했지만 되게 이제 좋은 경험이었다고 느꼈고요. 저는 또 여러모로 많이 배웠고요. 네, 그리고 좀 이렇게 저희가 이제 결과 아쉽게 됐지만 또 이제 방송 보니까 되게 재밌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좀 간간히 보면서 응원하고 있습니다. 예. 어, 이제 원래도 사실 방송을 되게 옆에서 볼 때마다 방송을 되게 잘한다고 느꼈었는데 예, 그런 자질이 좀 잘 드러났으면 좋겠고 이제 요원하러 가기 전에 잘, 네, 건강 관리 잘하고 잘 놀다 갔으면 좋겠네요. 이제 케스파컵 처음 나오게 됐는데 저희 팀은 되게 좀 우승하고 싶은 마음으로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이제 우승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리고 네, 많이 기대해 주세요.